흉터가 생기는 이유를 알아볼게요. 우선 여기서 구분하셔야 할 것이 점을 레이저로 빼고 남은 붉은 자국과 뺀 자리에 영구히 튀어나오거나 꺼지게 되는 흉터를 구분해야 합니다. 점을 빼고 나면 결손 부위를 메우기 위해서 새 피부가 자라나야 하죠. 이 과정에서 혈관이 신생되고 콜라겐이 형성되고 표피가 덮이게 되는데요. 이때의 상태는 육안으로 볼 때는 붉습니다. 이걸 점 빼고 흉터가 생겼다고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이건 레이저 흉터가 아니라 정상적인 피부 재생 반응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. 상처의 복구가 다 끝나는데 약 삼 개월 정도가 지나면 보통 붉은기가 사라져 주변의 피부색과 비슷하게 되죠. 이 시기는 착색 방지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자외선 차단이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외선 차단을 잘 해주시면서 기다리시면 붉은기는 곧 사라지게 됩니다. 아까 말씀드린 색소 침착, 그리고 이 붉은 자국을 점이 재발했다라고 생각하고 찾아오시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구분이 잘 되지 않을 때는 색소 침착과 붉은 자국이 사라지기를 기다린 후 확대경으로 점 뺀 자리를 보면서 점세포가 남아있는지를 판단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. 물론 레이저 시술 후 정말 비후성 흉터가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비후성 흉터나 켈로이드가 잘 생기는 성향을 가진 분들에게 그럴 수 있고, 입 주변이나 턱선처럼 움직임이 많고 피부의 긴장도가 높은 부위에 점을 뺀 후에 그런 경향을 가질 수 있죠. 특히 깊은 점을 뺄 때 그 위험은 더 증가하게 됩니다. 그래서 피부과 전문의들은 이때 흉터가 생기지 않도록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기도 합니다. 또 시술 후에 감염이나 염증 또는 본인의 재생력이 떨어져서 살이 잘 차오르지 않는 경우 위축성 흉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재생력을 높이기 위해서 살이 차오르는 시간 동안 절주, 금연, 충분한 수면, 충분한 영양 공급을 해주셔야 합니다.